안녕하세요. 저희는 숭실대학교 홍보대사 미소 십칠 기 신준서 반갑습니다.
이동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숭실대학교의 고민사거리 아시나요? 어, 고민사거리는 숭실대학교의 아담한 상권에서 옹기종기 모여있는 식당들을 고민한다고 해서 고민사거리라고 하는데요.
오늘은 저희가 숭실대학교 고민사거리에 있는 맛집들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그럼 가보실까요? 저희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고민사거리 맛집은 더 코네라는 곳입니다. 도영씨 혹시 더코네 와보셨나요?
당연하죠. 덕코네는 숭실대학교 고민사거리에서 제가 가장 아끼는 맛집입니다.
그러면 안으로 들어가 보시죠. 메뉴판을 보시면 알 수 있듯이 기본 돈가스인 코네 돈가스가 이천 원으로 매우 저렴한 걸 보실 수 있고요. 치즈 돈가스도 칠천오백 원으로 비싸지 않은 가격에 먹을 수 있습니다. 또한 즉석 떡볶이도 이 인 만 원 정도로 먹을 수 있습니다. 도영씨, 그럼 저희 오늘 먹어볼 음식이 어떤 건가요?
저희가 오늘 먹어볼 음식은 떡볶이 이 인분 그리고 치즈 돈가스입니다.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빨리 주문해보시죠.
이렇게 보시는 것 같이 돈가스의 구성은 밥, 샐러드, 그리고 옥수수 콘과 함께 나옵니다. 그리고 이 치즈가 이렇게 위에 깔려 나오는데 이 치즈의 불맛이 정말 일품입니다. 제가 장담할 수 있습니다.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치즈 돈가스의 그 불맛이 정말 예술입니다. 제가 이제 떡볶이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떡볶이 맛평가를 하자면 진짜 정말 맛있고, 특히 여기 라면 사리가 들어가 있는데 이게 따로 추가를 하지 않고 공짜로 사장님이 주신다는 점이 정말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말보다 행동으로 증명했습니다.
도영씨, 저희가 이렇게 더코네에서 떡볶이랑 돈가스 먹어봤는데 소감을 한마디로 어, 표현해볼까요?
음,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일주일에 다섯 번 올 수 있는 곳으로 하겠습니다.
오, 저는 후배들 데리고 오고 싶은 곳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그만큼 너무 맛있었고, 그럼 이제 다음 식당으로 가보겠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식당은 맹동입니다. 준서씨 혹시 맹동 가보신 적 있나요?
어, 그럼요. 저는 일 학년 때부터 맹동에서 밥을 자주 먹었었는데 어, 여기가 가성비가 일단 너무 좋고, 두 번째로 혼밥하기 너무 편해가지고 자주 왔던 것 같아요.
음. 맹동은 어, 숭실대학교 고민사거리에서 십 년 넘게 자리를 지켜온 라멘 그리고 각종 덮밥의 맛집입니다.
음. 그러면 바깥에서의 설명은 이 정도로 하고 빨리 들어가서 음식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멘동의 메뉴판을 보시면 다양한 종류의 덮밥과 그리고 라멘이 존재하는데요. 가격대를 보시면 누구나 부담 없이 합리적인 가격으로 맛있는 식사를 할 수 있습니다. 음식들이 오 분도 안 돼서 나왔는데요. 멘동의 장점은 정말 음식이 빨리 나온다는 점입니다.
제가 먼저 국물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면 먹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김치 규동을 먹어볼 건데요. 보시면은 소고기 양도 진짜 많고 계란 후라이까지 올려주는 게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어김없이 다 먹어버렸습니다.
준서씨, 오늘 멘동에서 먹은 김치 규동과 돈코츠 라멘의 맛은 어떠셨나요?
일단 너무 맛있었고 가격이 너무 훌륭한 것 같아요. 진짜 찐 일본 맛을 느낄 수가 있었는데 육천 원에서 칠천 원 선으로 이렇게 느끼기 쉽지 않거든요. 동영 씨는 어떠셨나요?
저도 준서 씨와 똑같은 생각으로 되게 가성비가 정말 최고인 음식점이었고 십 년 넘게 자리를 지켜올 수 있는 이유가 있지 않았나 오늘 다시 한번 깨닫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그럼 동영 씨는 여기 자주 오실 건가요?
저는 아까 더코네를 일주일에 다섯 번 온다고 말씀드렸잖아요.
<laughs> 네네.
여기는 일주일에 여섯 번 올 수 있을 만큼 맛있었습니다.
와. 아.
네, 그렇습니다.
아.
지금까지 저희 둘이 숭실대학교 고민사거리에 있는 더코네와 멘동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다른 두 맛집은 어, 다른 미소 단원인 주율 씨와 미선 씨한테 맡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숭실대학교 홍보대사 미소 십칠 기 신준서, 감사합니다.
이동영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숭실대학교 홍보대사 미소 십칠 기 강미선입니다.
박주율입니다. 저희가 준서 씨와 동영 씨에 이어 숭실대학교 고민사거리에 있는 맛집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제가 이 촬영이 너무 기대돼가지고 아침부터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 너무 배고파요. 빨리 가요.
그럼 바로 맛집으로 가보실까요?
고고!
고고!
이곳은 취향이라는 식당인데요.
이 취향이라는 식당은 중식당이라고 합니다. 미선 씨, 혹시 이곳에 와보신 적 있으신가요?
당연하죠. 이곳은 저도 와볼 만큼 매우 유명한 식당입니다.
설명은 이쯤 하고 나머지는 들어가서 더 설명해볼까요?
고고!
고고! 저희는 지금 취향에 와 있는데요. 함께 메뉴판을 보실까요? 미선 씨, 혹시 먹고 싶은 거 있나요?
그래도 중식하면 짜장면 짬뽕이 제일 유명하죠. 이걸로 먹을까요?
좋아요. 그러면 짜장면 짬뽕 하나씩 시킬까요?
좋아요. 좋습니다. 음식이 모두 나왔습니다. 너무 맛있어 보이죠?
자, 지유씨 한번 설명해 주시죠.
일단 짜장면을 보면은 야채랑 고기가 되게 잘게 다져서 나온 것을 볼 수 있어요.
너무 먹음직스러운데? 헉? 맛있겠다.
먹어보겠습니다.
헉, 맛이 어떤가요? Oh my god.
어, 너무 맛있어. 짬뽕 한번 먹어볼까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보통 짬뽕이 너무 짤 때가 있거든요.
아, 그쵸, 그쵸.
음, 짜지도 않고 간이 아주 딱 맞아요. 그리고 홍합은 진짜 신선해요.
음,
너무 맛있어요.
존맛탱. 저희는 취향을 다 먹고 왔는데요. 어, 이제 한번 평가를 해볼까요? 먼저 위치는?
사 점,
그리고 가격은?
오 점,
그러면 양은?
사 점, 오 점 만점에 십 점입니다.
맛은? 아니 십 점? 백 점! 만점! 진짜 존맛탱이었어요. 완전 짱짱. 그럼 이번에는 지지고로 가볼까요? 고고!
저희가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식당은 지지고라는 식당인데요.
지지고는 숭실대학교 중문에서도 가까이 위치해 있고 고민사거리 입구에 위치해 있습니다.
체인점이라서 이것도 분점일 줄 알았는데 본점이라고 합니다.
최고 숭실.
그럼 설명은 이쯤에서 하고 주문을 하고 바로 먹어볼까요?
고고! 어, 저희는 이제 주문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있는 먼저 메뉴판을 봐주세요. 오늘 저희가 먹을 메뉴는 누들두들과 나이스 라이스를 먹을 건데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종이에 여기서 주문하면 됩니다. 자, 한번 가까이 와보실래요? 저희는 오백 원씩을 추가를 해서 세트 메뉴를 먹을 거예요.
좋습니다.
이거를 가장 많이 시키죠, 학생들이.
네.
하고 우리는 둘 다 순한 맛이죠?
그렇죠?
이렇게 주문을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주문한 음식들이 나왔는데요. 지지고 내부에서는 먹을 수가 없어서 학교 내부에 있는 나무 계단에 가서 같이 먹어보도록 합시다. 갑시다. 나무 계단인데요. 여기서 한솥이나 이런 데서 도시락들도 많이 먹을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아주 캠퍼스의 낭만을 즐기기 딱 좋은 장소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위에 가쓰오부시가 있죠.
와.
이것도 진짜 한몫을 합니다. 그리고 이걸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에 오징어들도 있어요. 오징어나 이런 야채들도 다양하게 있고 새우도 있어요. 이따가 먹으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두 번째. 이것은 짜라란 볶음밥입니다.
오.
여기 보시면 어, 오징어, 오징어.
음.
새우도 있으려나? 어쨌든 새우도 있고 오징어도 있고 다양한 야채들이 있습니다.
아, 진짜 맛있겠다.
한번 먹어볼까요? 양이 무척 많아요.
음, 역시.
맛있어요? 맛있겠다 진짜.
제가 많이 먹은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맛이 너무 맛있어요. 그럼 이번엔 밥을 먹어보겠습니다. 아까 위에 있던 오징어랑 같이. 너무 맛있어요. 진짜. 진짜 너무 맛있어. 이게 저희가 순한 맛으로 시켰음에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매워요. 그래서 매운 거를 잘 드신다고 도전해서 막 엄청 매운맛, 매운맛도 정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저희가 엄청 매운맛 하시지 마시고 일단 순한 맛 먼저 먹어보고 음, 고르는 거를 추천합니다. 그럼 이제 같이 먹어볼까요? 나도 한 입.
음.
음, 역시.
저희는 지지고까지 다 먹었는데요. 마지막으로 평가해보자면 위치는?
오 점, 오 점, 사 점, 사 점입니다.
가격은? 양은? 맛은? 사 점입니다.
역시 지지고도 맛있었어요.
최고였습니다.
주희씨 취향 어떠셨나요?
취향은 맛이 굉장히 깔끔하고 호불호가 갈리지 않아서 많은 사람들이 좋아할 것 같은 맛이었는데요. 저 또한 개인적으로 숭실대학교 주변에 있는 중식 음식점들 중에 가장 맛있었던 것 같습니다.
지지고 또한 숭실대학교 중문과 가까이 위치해 있고 양도 많고 그리고 간편하게 빠르게 먹을 수 있어서 저도 매우 매우 추천합니다.
오늘 저희가 숭실대학교 고민사거리에 있는 맛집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이 메뉴 선정을 하실 때 저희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바이!